스파이크라고 불리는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에서 일어난 괴이한 사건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당일 경합주인 위스콘신과 미시간에서 자정 무렵 중단되었던 개표가 다음날 새벽 네 시와 여섯 시 사이에 다시 재개되면서 갑작스럽게 바이든의 득표수가 치솟는 이상급등 현상이 목격되었습니다. 이렇게 한국과 미국에서 일어난 비슷한 사건은 통계 법칙을 거스르는 것으로 선거 조작이 아니면 설명이 불가능한 일입니다. 또한 선관위 컴퓨터에 의해 조작된 목표 득표수에 맞춰 만들어진 위조 투표지들이 투표함에 투입되기도 합니다. 개표 사무원이 측면이 붙은 일명 자석 투표지를 떼어내고 있는 장면입니다. 투표자들이 각각 따로 투표함에 나온 투표지들이 어떻게 이렇게 붙어서 나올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 선관위 측은 정전기로 인해 붙었다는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리고 개표소에서는 이렇게 은행 신권 다발처럼